떨어졌네.
안녕, 난 딸순이야. 오늘은 한번 아, 잼못타 추리한 모드를 해볼 거야.
갑자기, 갑자기 딸순이 그것도 논란이 커졌다. 와, 짭이네. 우와, 내 피. 아까
점프, 점프. 어, 여러분들 저 아까 푸딩님 짭 봤어요.
진짜 성우는 푸딩이 짝, 짝 가지고 진짜 찐 푸딩이랑 하네. 푸, 진짜, 진짜 성우답게 시프트라. 시프트라 키면 좋다고. 우와, 시프트라 키면 더 어려운데?
인간적으로 그게 페퍼로니 조금 말려놓은 거. 그게 하몽이야. 근데 그게 돼지고기 진짜 슬라이스 익혀 썰어서 말려놓은 거. 페퍼로니도 맛있어. 페퍼로니 너무 짜.
시프트라 갖고 합니다. 우와.
근데 양식이 조금 집에서 해먹기도 좋고 양식도 어렵지 않아.
안녕하세요. 성우의 매드무비. 성우의 매드무비.
빰, 빰, 빠라, 빰, 빰, 빠라, 빰, 빰.
아니야, 성우의 매드무비. 아니야, 성우의 매드무비 이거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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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와, 나, 와, 나 이제 벌써 고수인데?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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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사, 실제, 실제 사람을 매드무비. 뻥. 실제 사람을 매드무비.
역시 성우답게 떨어진다.